자, 식의 값 구하기. 별게 아니고 만약에 x의 제곱 플러스 이와이 이런 게 있잖아.
네.
그럼 이거는 x의 제곱이라는 것은 x를 두 번 곱한 거지.
네.
이와이 수하고 문자 사이엔 뭐가 생겼던 거다?
곱하기
곱하기가 생겼던 거다. 문제에서 x가 이고 y가 삼일 때 이 식의 값을 구하세요 하면은 이걸 계산하라는 얘기거든.
네.
X가 얼마라고?
이.
이,
그럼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는 거야. 응?
네.
이 곱하기 이 더하기 이 곱하기 이 곱 y가 삼이니까 결국 사하고 육하고 더하라는 얘기지.
이 곱하기 삼, 삼.
네.
자, 이렇게 십을 구한 게 이 식의 값을 구한 거야. 그러니까 요걸 반드시 알려준다고. 오케이?
아, 문제에 이게 나와요? X는 얼마, Y는 얼마.
음, 문제 이게 나와. x, 음, y가 얼마일 때 이 식의 값을 구하세요.
음, 음,
이런 식으로 나온다고. 그러면은 이 수학적 기호들이 생략된 게 뭔지, 응? 요 사이에 곱하기가 있다. 이거 이십삼이라고 쓰면 돼, 안 돼?
네.
근데요.
절대 안 된다. 이 곱하기 y니까 반드시 육으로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야. 오케이?
네.
응? 자, 그 다음 분수식 중에서 저번에 한번 설명한 것 같은데 분수식은 다섯 가지 계산으로 다 된다 그랬어. 그치? 첫 번째, 뭐? 통분, 약분. 통분하고 약분할 줄 알지?
네.
세 번째, 번분수식 얘기했어, 안 했어?
했어요.
했어. 삼분의 이분의 이분의 일 이런 거라고 그랬지. 그치? 짧은 애 곱하고 긴 애 곱해서 짧은 애가 어떻게? 밑에 온다 그랬지. 사분의 삼, 긴 애가 위로 간다 그랬어. 곱하기다.
네.
이겠어?
네.
그리고 부분분수라는 게 있어. 살짝 얘기만 해볼게. 이건 b 빼기 a분의 일 가로 열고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로 고쳐진다고. 이걸 부분분수의 변형이라고 하는데 간단히 예를 들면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은 삼 빼기 이분의 일 가로 열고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과 어떻다? 같다.
아.
이게 부분분수의 변형이야.
네.
다섯 번째, <clears throat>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치는 꼴. 이건 초등학교 때 하는 거잖아.
네.
근데 고등학교 때는 문자로 나와. x분의 이엑스 플러스. 가분수 꼴이거든. 이걸 대분수로 고치는 방법은 이와 x분의 일 이런 식으로. 이 더하기 x분의 일. 아, 이게 하트 작전 쓴 거야. 이런 꼴. 근데 이거는 중학교 때는 거의 안 나오고, 요것도 중학교 때 거의 안 나오고, 근데 중학교 때 이건 많이 나와. 번분수식. 그리고 통분 약분은 무지하게 많이 나오고. 알겠어?
네.
근데 중학교 경시대회 문제에서는 이 문제 나와. 오케이?
네.
음. 그리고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개념은 초등학교 수준이잖아. 아니야?
네.
맞아. 초등학교 수준이야. 예를 들어서 오분의 십 플러스 일은 그 이와 오분의 일 이거잖아.
네.
이거하고 이게 뭐가 달라? 똑같지. 단지 x, 오 대신에 x가 들어가. 이게 십은 오 곱하기 이니까. 응?
네.
여긴 x고 여긴 오일 뿐이라고. 개념은 똑같다고. 알겠냐고?
네.
응? 아, 이걸 왜 얘기했냐면 문제 보니까 이런 게 나와. x가 이분의 일인데 x분의 일을 구하래.
그러면 그냥 집어넣어주면 이런 모양이 되니까 번분수식 모양이잖아.
네. 네.
그럼 짧은 애 긴 애 곱해서 이건 얼마가 된다?
일분의 이.
음. 그것 때문에 다시 번분수식 저번에 설명을 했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한 거고.
네.
알겠어?
네.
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.
뭘 모르겠어?
왜 이렇게 이렇게 곱해요?
아, 왜까지 궁금하다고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이, 이거 곱하면 어디다 적어요? 일 곱하기 일.
분모. 분모. 짧은 애가 밑에 온다니까?
아, 아. 그게 궁금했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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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긴 게 위로 가는 거고. 분모 일을 안 쓴 거지. 분모 일을 안 써도 되니까. 음. 그 다음에 그렇구나. 삼분의 이분의 그럼 오분의 일은
십분의 삼.
음, 짧은 애 밑에 십분의 삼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됩니다. 번분수식. 왜 그런지까지도 설명하자면은 B분의 A를 D분의 C로 나누는 거잖아.
네.
원리를 아는 것도 중요하다고. 나눗셈은 뭐야? 분수잖아.
네.
그러니까 분수는 나눗셈으로 바꿔 쓸 수 있다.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주고 역수를 취한다. 결과는 비씨분의 에이디 이렇게 되잖아.
네.
근데 이거 맨날 이렇게 고쳐서 할 거야? 귀찮게? 그냥 바로 짧은 애 긴 애 곱해서 이렇게 가자는 거야. 그냥 편하니까 이런 식으로 하자는 거라고. 오케이?
네.
음.
음.